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VIP방 희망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상한가 갈 종목 여러분에게 대드릴 거니까 상한가, 여러분 상한가 좋아하시잖아요. 상한가 여러분 가지고 계신 종목들 막 10% 마이너스, 20%, 30%, 40% 물려 있잖아요. 종목들 이렇게 물려 있잖아요. 맞죠? 제가 물려 있는 거 알고 있죠. 뭐 안 봐도 비디오죠. 뭐 여러분들 종목이 뭐 어디 가겠습니까? 그게 안 그래요? 여러분들 어디 갈 수가 없지. 물려 있으니까. 안 물려 있는 종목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이해가시겠어요? 여러분들 항상 고점에 잡히잖아요. 물려 있잖아. 자, 이번 올려드릴 종목은 화천기계예요. 화천기계. 화천기계. VIP방 희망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VIP방 희망합니다 하시면 되고요. 화천기계 매매 기법 설명해 드릴게요. 잘 보세요. 화천기계는 1,000억만 터지면 상한가예요. 1,000억만 터지면 상한가. 상한가가 얼마냐? 3,760원. 3,760원. 여기서 목표가를 잡으시면 15% 올라왔으니까 여러분들 어디 잡아야 돼요? 목표가를. 그냥 막 잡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여기 고점 이쪽에 3,790원을 1차 목표가를 잡는 거예요. 3,790원을. 3,790원 뚫으면 어디로 간다? 여기 3,790원 있죠. 이거 뚫으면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뚫고 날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시겠죠? 화천기계 매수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세수 못해도 상한가 30% 상한가를 먹어요. 30% 먹는다고요. 30% 먹으니까 화천기계 왜 이유가 뭔지 궁금하죠? 왜 먹을 수 있는지. 밴드 공간 있죠? 거래량 붙었죠? MA 상승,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이제 붙었죠. 1,000억만 붙으면 날아가요. 거래대금 매매 기법에서 1,000억이 붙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1,000억이 붙으면 날아간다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1,000억이 붙어야 된다고요. 이 거래대금을 넘어야 된다고요. 이 거래량 넘 당연한 거고, 거래량 넘는 건 당연한 거고, 거래대금이 넘어야 된다고요. 거래대금이 이걸 넘으면 위로 올라간다고요. 이해가시겠죠? 위로 휘행, 슈팅, 크게 슈팅 나와요. 화천기계 이렇게 크게 슈팅 나온다고요.
이렇게 크게 슈팅 나올 거라고요. 종목이. 화천기계 매수 들어가시면 돼요. 분할 매수, 항상 분산 투자, 분할 매수 항상 잊어먹지 마시고 꼭 기억해 두셨다가 매매하시면 돼요. 이해가시겠죠? VIP방 희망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VIP방을 희망합니다 하시면 되고, 화천기계 매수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다른 종목에 막 물려있지 말고 화천기계에서 매수하시면 돼요. 그 종목 팔라는 얘기 아니야. <clears throat> 분산 투자를 하라는 얘기예요. 분산 투자. 분산 투자 하시면 수익이 나니까 분산 투자 하시라고요. 이해가시겠죠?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